내일 공항에 가야 돼요. 내일 공항에 가야 돼요. 내일 공항에 가야 돼요. 내일 공항에 가야 돼요. 회사에서 공항까지 어떻게 가요? 회사에서 공항까지 어떻게 가요? 회사에서 공항까지 어떻게 가요? 회사에서 공항까지 어떻게 가요?
버스로 가요. 버스로 가요. 버스로 가요. 버스로 가요.
몇 번 버스를 타야 돼요? 몇 번 버스를 타야 돼요? 몇 번 버스를 타야 돼요? 몇 번 버스를 타야 돼요?
회사 앞 버스 정류장에서 100번 버스를 타세요. 회사 앞 버스 정류장에서 100번 버스를 타세요. 회사 앞 버스 정류장에서 100번 버스를 타세요. 회사 앞 버스 정류장에서 100번 버스를 타세요.
공항까지 버스로 얼마나 걸려요? 공항까지 버스로 얼마나 걸려요? 공항까지 버스로 얼마나 걸려요? 공항까지 버스로 얼마나 걸려요?
1시간쯤 걸려요. 1시간쯤 걸려요. 1시간쯤 걸려요. 1시간쯤 걸려요.
다시 들으십시오.
내일 공항에 가야 돼요. 회사에서 공항까지 어떻게 가요?
버스로 가요.
몇 번 버스를 타야 돼요?
회사 앞 버스 정류장에서 100번 버스를 타세요.
공항까지 버스로 얼마나 걸려요?
1시간쯤 걸려요.
다시 들으십시오.
내일 공항에 가야 돼요. 회사에서 공항까지 어떻게 가요?
버스로 가요.
몇 번 버스를 타야 돼요?
회사 앞 버스 정류장에서 100번 버스를 타세요.
공항까지 버스로 얼마나 걸려요?
1시간쯤 걸려요.